최고의 차량용 보조 배터리를 찾고 계신가요? 에코파워팩 라이트슬림 S12는 40,000mAh의 뛰어난 용량으로 블랙박스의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하며 약 40분 만에 빠르게 충전됩니다.
Artlist.io.
25시간 동안 지속 사용 가능하여 장거리 운전이나 장시간 주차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선명하며 화면이 크고 부드러워 몰입감이 높다고 평가합니다. 가성비가 뛰어나고 배터리 잔량 표시 LED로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도 갖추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게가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성능으로 움직임이 부드럽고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. 포인트 적립 혜택과 긍정적인 구매 후기도 많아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